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믿고 오늘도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바랍니다. 어, 이제 막 십사 일간 격리를 끝내고 어, 격리가 힘들다고들 다들 그래요. 어, 왜냐하면은 꼼짝도 못하게 하니까. 아, 그런데 저희 부부는 이 이 주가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감사하는 시간이었어요. 치유되고 회복되는 시간이었어요. 아, 그냥, 그냥 감사한 거예요. 그냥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람이 불어도 감사하고, 햇빛을 봐도 감사하고, 비가 와도 감사하고, 막 거기 우리 선교지에서 딱 도착했는데 어, 우리 공항이 살벌하더라고요. 딱 격리 장소에 가서 대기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다음에 이제 자가 격리 장소로 이제 이동했어요. 야, 이게 다른 나라 같다. <laughs> 그렇게 느꼈는데, 주님께서 제 마음 깊은 곳에 감사하고 행복한 그런 마음들을 주시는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내 일생 동안 이제 사역자로 나, 나오면서 이렇게 쉬어보고 회복돼 본 적은 처음. 이렇게 마음 편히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쉬어본 건 처음이야. 그러니 어찌 감사할 수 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에 아니라 모든 일을, 어떠한 일도 하나님의 선으로 바꿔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미얀마 우리 선교 사역은 어, 세 가지로 크게 어, 사역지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하모니 교회, 두 번째는 우리 세부다 공단의 빈민가 사역, 그리고 하나는 헐랑다야의 사역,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사역을 하면서 정말 어떤 일이 벌어질 줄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일이 생기는 거예요. 작년에 여러분들께 와서 선교 사역을 함께 나눌 때 어, 여러분께 그런 얘기 했어요.
선교지에 어려운 일이 있어서 그동안 섬겼던 사역을 눈물로써 포기하고 이제 떠나게 됐습니다. 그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포기하는 일도 있게 만듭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세비다 공달의 빈민가에 큰 불이 났어요. 큰 불이 나서 약 화재민이 천이백 명이 생겼어요. 하나도 없이 다 타버렸어요. 미얀마에서 막 테레비로 찍고 막 방송에 나오고 이런 일들. 그리고 또한 사람들 때문에 같이 일하던 동역자들 때문에 막 힘들고 아픈 그런 일도 하나님이 주셨어요. 사역지를 놓고 떠나야 되는 일, 불이 나서 크게 사역이 힘들게 된 일, 그리고 사랑하는 동역자가 또 헤어지는 일, 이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선이 되게 하시는가. 오늘 어떤 분이 전화가 오셨어요. 저는 잘 모르는 분인데 목사님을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 미얀마로 오셔서. 이분은 안산에서 개척교회를 하시는 한 열 명 정도 성도가 되시는 분이에요. 이분이 오셔서 저에게 얘기했어요. 목사님, 목사님이 그렇게 울면서 힘들게 했던 그, 어, 흘라잉따의 그 빈민가 사역지에 저도 갔었습니다. 어, 거기서 사역하실 때 저 갔었는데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너무 기뻤는데 그 다음에 그 사역지를 정말 그렇게 떠나셨다는 얘기를 듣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도 울게 하시고, 그런데 거기 한번 다녀가셨던 그 목사님을 새벽마다 울면서 기도하게 만드신 거예요. 이 목사님이 새벽마다 기도하시는데 하나님이 눈물을 주시고 그 사역지를 위해서 기도하게 생겼어요. 빈민가 사역을 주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아버지가 우니까 미국에서 아들과 며느님이 한국에 오셨다가 새벽마다 울고 계시는 아버지를 봤어요. 아버님 왜 우세요? 말할 수 없다. 너는 모른다. 아버님 왜 기도할 때마다 우세요? 모른다. 말 좀 해보세요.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미얀마를 놓고 이래 이런 일이 있었는데 기도하기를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울게 만드신다.
그러니까 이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그러면은 아들과 며느리가 저희가 미국 가셔, 가서 혹시 아버님 도울 일이 있으면 도울지 모르겠으니까 한번 어, 기도해보, 기도하고 계세요. 그래서 미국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이 목사님이 계속 기도하시면서 저하고 만났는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거기 사역을 다시 하면 어떻습니까? 안 합니다. 목사님, 거기 그 요런, 요런, 요런 집 한 채 사면 얼마나 들어요? 아, 그래서, 아, 그거 뭐 산다고 하면은 집, 땅 사고 이렇게 해서 한다고 하면 뭐 한 사오천만 원 안 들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어려운 교회에서 이 목사님이 눈물로 기도하시는데 어떤 분이, 한 분이 오셔서 목사님에게 봉투를 하나 주셨대요. 근데 매일 새벽마다 기도하는 기도 제목 중에 그 권사님의 기도, 기도가 어떤 내용이었었냐면은 어떤 분쟁이 있는 사건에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그런 사건이 해결돼야만 <laughs> 돈을 받을 수 있는데, 아니 생각지도 않았던 기도만 하고 있었던 그것이 돈을 받게 됐다고 이분이 돈을 갖고 왔던 거예요. 이 개척교회 어려운 목사님은 저에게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제가 형편이 어려워서 카드를 돌려막기를 하는 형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에게 감동을 주셔서 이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저에게 이 일을 시키시는 거예요. 제가 울면서 나왔던 그곳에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게 하시면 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거기 있는 조그만 집을 하나 사서 거기를 기초작업을 다 했어요.
음.
바닥에 이제 세멘트로 다 깔고 다 해놨어요. 지을 돈이 없잖아요. 그죠? 없죠? 어디가 있어요? 없지. 그런데 하나님은 또 다른 일을 하고 계셨던 하나님이세요. 우리 계양 씨비엠씨에서 사장님 두 분이 미얀마에 오셨어요. 이분들은 그 전 해에 미얀마에 오셔서 우리 하모니 교회도 보고 우리 유치원 사역도 보고 빈민가 사역도 경험하신 분들이라서 마음 가운데 늘 저렇게 행복한 사역을 자기도 하고 싶다는 거예요. 빈민가가 좋긴 좋은가 봐요. 그죠? <laughs> 그래서 어, 이분들이 오셔서 하는 얘기가, 목사님, 자기 둘이 두 분이 모여서 천만 원을 갖고 오셨어요. 성령께서는 어떤 분에게는 기초를 닦게 하시고 어떤 분들은 그 일들을 하게 하세요. 그러면 얼만큼 그 일을 천만 원씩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데 우리 해선위에서 우리 회장님께서 오백만 원 보냈어요. 오늘 생각지도 안 했어요. 어? 생각도 안 해봤어. 왜냐하면 그것을 하려고 시작도 안 해봤어요. 울면서 나오게 발길을 돌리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빈민가의 사역을 새롭게 시작하게 만드셨습니다. 선풍기도 달고 발전기도 달고. 에? 그랬더니 그 빈민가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누가 애들이 가르쳐야 될 거 아니에요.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아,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오셨다. 그래서 여기 오기 전에 제가 우리 선생님들과 같이 그곳에서 쌀을 나누고 우리 한국 마스크를 나누고, 빈민가에서 마스크 살 돈이 없어요. 그리고 아, 애들에게 용돈을, 재난지원금을 주려고 이제 다 갔어요. 갔는데 어제 쌀을 쭉 나눠주고 이제 몇 명 나눠줬는데 광고도 안 하는데 난리가 났어요. 왜? 너무 많이 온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막 문이 막 미어지게 생겨서 막 들어오지 말라, 들어와라, 막 이, 이, 이런 거라. 이거 큰 사고 나겠어요. 마을 지도자 한 분이 스톱을 시키죠. 오케이. 스톱을 시킨 후에 좀 진정해서 다 보낸 후에 그 다음에 세 시간 후에 집집마다 배달했다 아닙니까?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은 우리를 눈물나게 만들 때 그때 죽을 것 같지만은, 그러나 새로운 일을 만들고 계시는 하나님, 선을 만들고 계신 하나님이 그 빈민가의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계셨고, 또 우리 세부다 공단의 빈민가 사역은 큰 불이 난 거예요. 싹 쓸어간 거예요. 우리 유치원 교회 나오는 아이들, 어? 그래? 밤은 점점점 어두워가니까 몇만은 밤에 잘 못 돌아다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빨리 가보라는 얘기, 마음을 막 주시는 거예요. 빨리 가라. 그 밤에 차를 타고 갔어요. 가보니까 막 그, 그 화재 후에 그 냄새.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어떻게 사노? 이거 어떻게 해? 주님 이거 어떻게 해? 무로 만들어버린, 잿더미로 만들어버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얘들을 도와야 되잖아요. 얘들이 어딘지 찾아, 찾기 시작했습니다. 했더니 이제 거기 어, 큰 넓은 어, 절, 절 거기에서 이분들을 그, 어, 수용을 한 거예요. 두 군데, 세 군데 있어요. 그, 그것을 가봤더니 먹을 거 없죠. 덮을 거 없죠. 아무것도 없잖아요. 주님 도와주세요. 양곤 씨비엠씨 회장님한테 전화했어요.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어, 저도 어저께 봤어요. 미얀마 원로회 회장님께 전화했어요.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봤습니다. 선교사님, 그러면 제가 아직 회의는 안 했는데 일단 돈이 필요하고 뭐가 필요할 거니까 뭐가 제일 필요하겠어요? 아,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저희 회사에서 일단 삼백만 원을 지원하는 걸로 하고 쌀 사주세요. 그렇게 해서 시작된 그들 돕는 일에 양곤 씨비엠씨에서 돕고 미얀마에 있는 양곤에 있는 봉제협회에서 돕고 해서 거기를 무려 네 번, 다섯 번 가면서 계속 도울 수 있었어요. 빈민가 사람을 어떻게 도와요? 내겐 능력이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도 없어요. 그러나 다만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품고 같이 아파하고 하나는 그 화재 현장에 달려갔을 뿐이고, 또 하나는 그들과 함께 같이 울어주는 것뿐이고, 그들과 함께 같이 이들 어떻게 살아야 되는데 같이 아파하는 것뿐이었는데 주님께서는 그렇게 돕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중에 한 분이 화재로 인해서 죽었습니다. 우리 유치원 바로 옆에 골목에, 이 골목에 집이 어디 있습니까? 길바닥에다가 시신이 누워져 있어요. 모으는 걸 보았더니 장례를 한대. 아, 눈물 나는 거예요. 내려가 차에서 내려서 거길 갔어요. 이렇게 들치니까 시체가 있는 거예요. 주머니를 털어서 그들과 함께 같이 아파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울게도 하시고 떠나게도 하시고 불도 나게 하시는 거예요. 잿더미밖에 없게 하시는데 그곳에서 같이 아파하고 같이 울게 하고 함께 나눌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펼쳐가기로 결단하면은, 그냥 달려만 가면은 필요한 것들을 주님께서는 모든 것들이 선이 되게 바꿔주세요. 그러니 그 쉐비다 공단의 선교 사역은, 아니 쉐비다 공단에 나누고 베풀고 구제하고 아이들 가르치는 사역은 동네 모든 사람들이 그냥 동참하고 좋아하는 사역이, 좋아하는 일들이 돼버리고 만 거기에 왜 아름다운 일들이 없겠습니까? 거기에 왜 좋은 일들이 없겠어요? 가보니까 와, 어떤 집이 다섯 명이 아이들이 있고 엄마 아빠는 불이 나버렸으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계속 집중해서 그 아이를 찾아보고 그 가정을 찾아봤는데 아무것도 없. 오늘 어디로 가버렸어요. 또 찾고 찾고 찾아보니까 이제 한 달에 이만 원 주는 월세집으로 이사했어요.
돕고 싶은 마음이 생기라. 그들과 함께 여러분 다시 그쪽으로 옮겨서 지금 다 아주 조그만 곳이지만은 그들이 살 수 있는 곳으로 옮겨줬습니다. 왜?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모든 일이 선이 되게 하신 하나님, 그 공단에 다 불타버린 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이제 싹이 나고 자라게 하시고 꽃이 피게 하시고 열매가 맺을 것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이렇게 울면서 나왔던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건물을 주시고 이제 온 마을 사람들이 이제 막 기뻐서 뭐 달려오게 만드신 하나님, 불타버리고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교민들이 서로서로 도와서 서로 돕는 사역, 그 마을을 돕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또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사역, 이것이 어찌 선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불타버리고 없어져 버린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지만 또한 우리 가운데 아픔이 있어요. 같이 통역하던 정말 가족 같은 사람 정말 아프게 하면서 떠나가는 일이 생겼어요. 정말 스트레스 받아서 눈물이 나고 힘들고 어려워서 가슴이 아프고 잠을 못 이루고, 그곳에서 또 하나님이 또 다시 하나님의 일을 해 가시는 겁니다. 사람 때문에 힘들어도 하나님은 하나님 일을 하십니다.
아멘.
건물이 없어도 하나님이 또한 그 건물을 지어 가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불타서 깡그리 없어져 버린 그곳에서도 또 다른 하나님의 선을 이뤄 가십니다. 코로나가 모든 것이 힘들지만은 저희 부부에게는 깊은 안식을 주셨습니다. 왜? 또 다른 일이 하나님께서 이미 주어주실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기대합니다.
아멘.
저는 그것을 기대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둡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이 합하고 또 합해서 미얀마에 하나님의 선을 이뤄가실 것을 확실히 기대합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저는 잘 몰랐어요. 우리 혜선위에서 어, 노트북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아, 이 노트북이 왜 보냈대? 이상하네. 난 노트북이 있는데 하나 왜 보냈대? 내가 이 영문을 모르겠어. 남으면 이, 이, 남으면 안 되잖아 이게. 나는 저는 항상 그래요. 남으면 이게 왜, 왜 남은 거야? 근데 어제 보니까, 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노트북 화면이 깨져서 이렇게 줄이 다 간 거야. 그것도 모르고 있었던 거야. 이제 이게, 이게 노트북 화면이 다 깨진 걸 모르고 그렇게 있었던 거야. 그래서 아, 이게 깨졌네. 그때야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그때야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이 시키면 따라갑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고 깨닫지도 없어도 사막에 길을 내시고 강을 내시는 하나님이시기에 또한 갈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만남이 끝나면 아직 미얀마는 많이 통제가 되고 있어요. 전체 한 인구가 오천만 명 정도 보시면 되는데 코로나 확진자들은 약 팔십 명 정도 됩니다. 총 사망자가 현재 여섯 명. 그러니 어, 뭐 청정국가죠, 그죠? 어, 그래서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까지는 비행기를, 그러니까 대한항공이 다 끊어졌어요. 나올 수가 없어. 아니, 제가 나올 수가 없어요. 마음이 하나님께서 그곳에 주시라. 유월달부터 대한항공이 왔다 갔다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음 거, 다음 사역들을 또 우리가 회복하고 준비하여 새롭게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그, 어, 준비해가는 그런 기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미얀마에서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의 섬김, 여러분의 사랑, 기도하시는 우리 혜선 여러분들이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 힘이 나는 거예요. 제가 이해할 수 없어도 그 영혼들을 향하신 하나님을 또한 기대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함께 섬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미얀마 영혼들을 섬기게 하시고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합력해서 하나님의 선을 행하시는 그 역사하시는 그 현장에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하면서 우리 혜선 위원장님, 우리 모든 위원들을 축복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